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작가 서가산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생리현상과 관련된 정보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오늘 재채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저는 방송만 하면 꼭 재채기가 나려고 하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언제 재채기가 나십니까? 봄에는 꽃가루 날리면 재채기 하게 되고, 그리고 감기 기운이 있을 때도 재채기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죠. 그런데 재밌는 게 빛에 반응하는 재채기 반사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왜 일어나는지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예, 여러분 이거 실생활에 조금 도움이 되는 지식이니까 보시기 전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예, 좋아요는 다 보시고 눌러주십시오. <laughs> 지금부터 빛 재채기 반사라고 하는 아주 이상한 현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빛 재채기 반사. 예, Photic sneeze reflex는 밝은 빛을 바라보거나 눈 주위, 눈알을 둘러싼 부분, 눈알. <laughs> 안구라고 하죠. 눈알. <laughs> 눈알을 둘러싼 부분, 눈알 그러니까 동물의 눈, 눈깔이라고 하는 게 다행이네요. 예. 눈 주위에 주사를 할 때와 같이, 여러분 눈 주위에 주사를 할 때가 거의 없지 않습니까? 무슨 쌍꺼풀 수술 같은 거 할 때 하려나요? 예, 어쨌든 여러 자극들에 반응해서, 그러니까 밝은 빛을 그러니까 눈에 자극이 들어왔을 때 재채기를 일으키는 의학적 질환이다. 여러분 혹시 이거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진짜 이 빛에 혹시 재채기 일으키시는 분 계신가요? 있으시다면 한번 답글 좀 달아봐 주십시오. 여러분, 예, 진짜 이런 분이 있는지 나는 정말 신기하네요. 이 질환은 미국에서는 전체 인구 중 18에서 35% 정도가 지니고 있다니까 많죠. 그럼 3명 중 1명? 최대? 일본에서는 전체 인구 중 25%가 지니고 있다? 그러니까 한 4명 중 1명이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럼 우리나라에도 최소한, 그쵸? 한 5명에서 한 3명에 1명 정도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인데, 저는 빛의 어떤 재채기를 낸 것은 거의 없는 것 같은데. 근데 혹시 무의미하게, 그러니까 내가 의식하지 못하고 있을 때 재채기 하는 게 혹시 빛에 의한 것인가 가끔 이런 의심을 해보게 되네요. 이걸 보니까. 그런데 이 재채기 반사가 신체의 어떤 작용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인지는 아직 충분히 의학적으로 증명되진 않았다고 합니다. 실제로 그러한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왜 그런 것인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설만 있는 모양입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 보면 이렇게 뇌가 있으면 예를 들어서 이게 소뇌라는 게 있고, 여기 뭐 이렇게 해서 이게 뇌관이라는 부분인데, 여기가 중뇌가 있다고 해보세요. 여기서 도파민이라는 물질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뇌로 이렇게 막 퍼져나간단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 도파민이라는 물질이 우리의 어떤 운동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담당할 뿐만 아니라 뭐 사랑을 할 때도 도파민이 나온다고 해요. 약간 우리를 흥분시키는 거거든요. 그렇게. 그런데 이게 이 중뇌에서 흑질의 도파민 분비가 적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게 바로 알츠하이머 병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것에 대해서 이렇게 둔감해지고 그리고 치매처럼 되는 거, 이런 게 바로 그 중뇌 흑질에서 도파민 분비가 잘 되지 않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이 중뇌 흑질에서 도파민이 완전히 더 많이 분비되는 이상 현상이 나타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몸이 막 떨리는 거예요. 이렇게 몸이 막 떨려요. 예. 그것이 바로 헌팅턴 무도병이라는 유전 질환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몸이 계속 떨려요. 왜냐하면 계속 운동신경이 자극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 중뇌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 예. 그런 걸 일단 기본적으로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광반사 중추, 이렇게 덧눈 놀림 신경핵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또 보면 광반사, 그 다음에 반사 조절 및 원근 동공 반사를 조절한다. 그러니까 이 부분, 중뇌에서 존재하는 이 부분이 우리의 안구 운동, 그리고 홍채를 조절해서, 홍채라고 이 동공을 둘러싼 이 부분 있죠? 사람마다 색깔이 다 다르다고 그러죠? 그 홍채가 조절해서 어떤 빛을 얼마큼 받아들이는지를 조절할 뿐만 아니라 또 원근에 따라서 먼 것과 가까운 곳에 초점을 맞추거나 하는 것들이 있는 거죠. 예, 그런 것들이 홍채 동공 괄약근을 조정하는 신경세포뿐만 아니라 코 분비를 조절하는 신경세포도 돌아가고 있는 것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laughs> 중뇌에서 뻗어나가는 신경이 동공으로 갈 뿐만 아니라 사람의 그 다음에는 코 쪽으로도 간다. 그러니까 자극이 나왔을 때, 자극이 눈으로 들어왔을 때 그것이 빛의 자극이 홍채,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다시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다시 한번 봅시다. 보시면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이게 눈이라고 해봐요. 아이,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게 눈이 있다. 안구예요, 안구. 그리고 여기가 중뇌가 있다고 해봅시다. 중뇌. 예. 그리고 여기가 코가 있다고 해보세요. 코.
털도 그릴까요? <laughs> 그래서 빛이 들어왔다. 빛이 딱 들어왔어요. 빛은 노란색으로 표시해봅시다. 빛이 이렇게 노란색으로 들어왔다. 빛이 들어왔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신호가 가죠. 빛이 들어왔다는 것이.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빛이 들어왔으니까 홍채를 조절해라고 해서 이렇게 가서 여기다 신호를 딱 줘서 홍채를 조절해가지고 빛이 좀 덜 들어오게 하거나 이렇게 하는데, 재밌는 게 여기까지 연결돼서 여기도 가서 간지럼 반응을 유발한다는 거겠죠. 그렇죠. <laughs> 연결돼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게 연결 구조 때문에 그렇죠. 그렇게 된다. 그래서 예, 코샘에서 콧물 분비를 일으키는 것 같다고 생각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콧물의 분비는 코 점막에 자극을 주니까 이 자극이 감각신경, 여러분 3차 신경을 통해서 중추에 전달돼서 재채기 반사 중추가 작동하면서 재채가 일어난다. 여러분 3차 신경이라고 해서 뺨으로 되어 있는 세 갈래의 신경이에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연결 구조 때문에 어떤 하나의 자극이 들어왔을 때 반응은 이제 두 갈래로 이렇게 나뉘어서 동공 반응뿐만 아니라 코의 재채기 반응까지 유발한다. 그래서 이 신경 연락이 빛 재채기 반사에 관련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여겨진다. 그래서 광반사에 필요한 시간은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재채기 반사의 지속시간도 짧다. 그래서 재채기 횟수는 한 번 또는 많아야 2, 3회 정도이면 보통 그 정도 이상은 일어나지 않는다. 그렇죠? 그러니까 광반사는 순식간에 팍 해서 한 번에 탁 반응이 나타나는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재채기 반사 역시 지속시간이 짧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으로 돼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 이거 위험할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어떻습니까? 갑자기 밝아졌을 때 재채기가 나오는데 위험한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겠습니까? 바로 이 경우죠. 여기 여러분. 최근 고속도로의 터널 출구 부근에서 사고가 나는 것, 이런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갑자기 그렇죠, 여러분. 저도 운전해보면 이렇게 터널을 가다가 갑자기 밝아지면 눈부심 때문에 좀 이렇게 잠깐 시야가 이렇게 좀 이렇게 뭐라 그러죠? 흐려지거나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재채기는 안 나거든요. 혹시 재채기 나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빛 재채기 반사 유전자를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 특히 터널 출구 부분을 탈출할 때 대비를 하고 계시거나 그러셔야 되겠죠. 그렇죠, 여러분.
이런 분 계시나요? 계시면 좀 댓글 달아주십시오. <laughs> 예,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근데 그런 분이 계시다면, 예, 달아주시고. 조종사, 그 다음에 뭐 비행 중인 조종사들의 사고가 나올 수 있죠. 그렇죠, 여러분. 예를 들어서 갑자기 고도를 상승시킬 때 빛을 이렇게 태양빛을 딱 해가지고 갑자기 재채기가 나와서 예를 들어서 뭐라 그러, 저기 그 조종간을 <laughs> 놓친다거나 하면 큰 사고가 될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참. 하지만 이것은 지금 가설일 뿐 정확한 그건 또 아닌 것 같습니다. 보니까. 그쵸? 지금 이게 충분히 의학적으로는 증명되지 않았다 가설인데 이런 게 있다는 것을 한번 여러분 알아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또 쭉 보면 이런 거는 변이의 원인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된다라고 돼 있는데, 재밌는 게 같이 보기에 배부름 재채기라는 게 있네요. 그래서 이거 한번 또 보도록 합시다. <laughs> 여러분 배부를 때 재채기 나오나요? <laughs> 저는 배부르면 졸립던데. 예, 그래서 어쨌든 배가 부르면 주체할 수 없는 재채기가 <laughs> 떠올라서 네, 이런 분 계십니까? 계시면 꼭 댓글 달아주십시오. 제가 그분한테는 <laughs> 인터뷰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특히 많은 양의 음식을 섭취한 바로 직후에 이 증상을 겪으며 콧물 등의 다른 비염 증상을 동반하기도 한다. <laughs> 많은 양이, 특히 많은 양. 얼마나 먹어야 되는 거야, 도대체. 혹시 저도 이게 있는데 특히 많은 양을 안 먹어봐서 모르는 건지 모르겠는데 얼마나 먹어야 된다는 얘기인지도 모르겠네. 그죠? 예. 어쨌든 배부른 기침이라는 것도 상염색체의 우성이다 생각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캐나다의 아흐마드와 카셈 압살레니까 이분들 그것인 것 같아요. 저쪽에 아랍계통의 이민자 분들이신, 또는 이민자 자손이신 분들이신 것 같은데 1989년에 다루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 증상에 통용되는 영어 명칭인 snesation라고는 재채기 sneeze와 포만의 혼성어다. <laughs> 라고 뒤늦게 두 문자, sneezing non, 그러니까 통제되지 않는, 예, 그쵸. 그 식욕의 어떤 포만감을 느낄 때 통제되지 않는 재채기다. 이거는 모르겠다. 그죠? <laughs> 그래서 어쨌든 재채기, 위 재채기와 또는 배 재채기 반사로 정식되어 있다고, 정식으로 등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예. 재밌네요. 자, 이런 재채기 반사가 있다는 게 놀랍습니다. 근데 저는 아닌데 혹시 이런 거 현상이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제보를 해주십시오. 그건 한번 전화통화 한번 <laughs> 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예. 이 정보가 좀 재미있고 유익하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